나의 꿈은 화가였다. 접시와 보드마카가 전부였다. 나의 화가 이야기 시작합니다. 보드마카로 접시에 동그라미를 그려볼게요. 그리고 물을 부어주면 어? 뭐야? 물 위에 뜨고 있어. 접시를 한번 흔들어 볼까? 어? 동그라미들이 움직이고 있어. 우와, 진짜 신기하다. 이번엔 동그라미에 색깔을 칠해 볼게요. 그리고 물을 부어주면 어? 동그라미에 색칠을 해도 물 위에 뜨네. 파란색으로도 될까? 어? 파란색으로도 되네. 그럼 이번엔 별을 그려보자. 어? 별도 움직여. 안녕하세요는? 어? 움직이네. 그럼 이번엔 파란색으로 더 두껍게? 우와, 두껍게 하니까 더 예뻐. 너무 신기해. 접시에 말고 숟가락에는 어떻게 될까? 과연? 어? 깜짝 놀랐어. 완전 마술이야. 이렇게도 할 수 있어. 신기하지? 그리고 손가락으로도 할 수 있어. 자, 이제 게임을 시작하자. 세모 선수와 동그라미 선수 준비하시고 출발! 막상 막하야. 어? 세모가 승리했어. 축하해줘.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오늘 실험 끝.